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에 감사드립니다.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로 주님 앞에 매일매일 서게 해주시고 내 속에 정한 마음을 창조하시고 내 안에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시옵소서. 주의 구원의 즐거움을 내게 회복시키시고 자원하는 심령을 내게 붙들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함께 말씀을 묵상하며 나아갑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조명해 주시고 가르쳐 주시고 우리를 진리 가운데로 인도해 주시옵소서. 감사와 찬양 올려드리며 다시 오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시편 85편 1절부터 4절 말씀입니다. 여호와여, 주께서 주의 땅에 은혜를 베푸사 야곱의 포로된 자들이 돌아오게 하셨으며 주의 백성의 죄악을 사하시고 그들의 모든 죄를 덮으셨나이다. 주의 모든 분노를 거두시며 주의 진노를 돌이키셨나이다. 우리의 구원의 하나님이여, 우리를 돌이키시고 우리에게 향하신 주의 분노를 거두소서. 아멘. 시편 85편은요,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푸셔서 이방 땅에 포로로 잡혀갔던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를 사하시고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오게 하신 것을 기뻐하고 감사하는 시입니다. 그러나 그 기쁨도 잠시였습니다. 돌아온 예루살렘은 너무나도 황폐했고요. 적대적인 주변 상황은 백성들에게 큰 고통을 주었습니다. 시편 기자는 하나님께서 모든 분노와 모든 진노를 거두시고 돌이키셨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잠시 잠깐 백성들의 죄악으로 인해서 화를 내셨다가 마음을 바꾸셨다는 말씀이 아닙니다. 우리를 향한 결론이 이미 났었다는 겁니다. 피할 수 없는 재판에 회부되어서 심판과 죽음의 판결을 이미 받았다는 의미입니다. 그런데요, 우리를 너무나도 사랑하시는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시고 하나님의 분노와 진노를 예수님께 쏟아 부으셨습니다. 말로 다 할 수 없는 다함 없는 그 사랑과 그 은혜로 인해서 우리가 믿음으로 구원을 얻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사 자기 아들을 이 땅에 보내시고 십자가에 내어 죽이시기까지 그 사랑을 증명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저 여러분을 끝까지 사랑하시기로 작정하셨습니다. 호세아 6장 1절에 보면 오라 우리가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여호와께서 우리를 찢으셨으나 도로 낫게 하실 것이요 우리를 치셨으나 싸매어 주실 것임이라. 아멘. 오늘 본문의 3절과 4절은 꼭 모순 같아 보입니다. 3절에서는 분명히 분노와 진노를 거두시고 다 가져가셨다고 분명히 말씀하셨는데 곧바로 4절에 보면 주의 분노에 대해 다시 하나님이 우리에게 영원히 노하시고 대대에 진노하실까 이렇게 질문을 하고 있습니다. 무슨 일일까요? 이스라엘은 큰 구원의 하나님을 경험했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은 본토로 돌아왔지만 주변 나라들의 핍박으로 인해서 사실상 황폐한 땅을 경험하고 있었습니다. 이에 대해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며 온전한 회복을 간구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능력이 부족해서 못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손이 짧아서 구원을 못하시는 것도 아닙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입고 큰 문제의 해결을 맛보았을지라도 여전히 어려움이 찾아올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마다 하나님을 더더욱 의지하라는 하나님의 뜻인 줄 알고 온전한 회복을 위해 간절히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매일, 매시간, 매 순간 우리는 주님 없이는 살 수 없습니다. 만약 기도를 통해 문제가 해결되었다면 그것은 우리 기도가 끝이 아니라 기도의 시작임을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사랑하는 저 여러분, 오늘 하루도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하되 무시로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이를 위해서 깨어 구하기를 항상 힘쓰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이 시간 함께 기도할 때 하나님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시고 주께로 돌아오기를 원하십니다. 우리를 향한 분노를 거두시고 주의 진노를 돌이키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아들에게 십자가를 주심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었고 우리에게 새 생명을 허락하셨는데, 여전히 우리 삶에 하나님의 분노가 있다면, 회복되어야 할 일이 있다면 하나님 우리가 다시금 간절히 간구하고 기도하여서 회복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 기도를 들어주시고 하나님과 친밀한 관계가 회복될 수 있도록 인도해달라고 우리 함께 간절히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셔서 은혜를 베푸셔서 주께로 돌아오게 하시며 모든 죄악을 사하시고 모든 분노를 거두시고 모든 진노를 돌이키셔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삶에 여전히 하나님 향하는 마음 아버지 삐뚤어져 있다면, 회복될 것이 있다면 하나님 우리 가운데 긍휼을 베푸시고 은혜 베풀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과 섭리를 아버지 기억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은혜를 입고 여전히 문제가 찾아온다면, 어려움이 찾아온다면, 고난을 우리가 받아야 된다면 하나님 그때라도 아버지 우리가 더더욱 주님만을 의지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하나님의 뜻인 줄 알고 온전한 회복을 위해 간절히 기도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매 시간 아버지, 매 순간, 그리고 매일매일 하나님 십자가 바라보면서 아버지 나를 부인하고 자기를 부인하고 주님 따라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내가 죽은 그 십자가, 예수 십자가 붙들고 아버지 가는 곳마다 주님 긍휼과 은혜 그리고 자비와 인자하심으로 인해서 오늘도 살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주님께서 함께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기도할 때마다 구원의 하나님께서 우리를 돌이키시고 우리를 향하신 주의 분노를 거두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렇게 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아버지, 예수님의 십자가면 충분하고 그로 인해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그 은혜가 얼마나 큰지를 오늘도 깨달아 알 수 있도록 주님 도와 주시옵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버지, 오직 주님만 의지하기를 원합니다. 능력이 부족해서 우리를 구원하지 못하시는 것도 아니고 하나님 손이 짧아서 구원 못하시는 것도 아님을 우리로 알게 하셨사오니 아버지, 온전한 회복을 우리 가운데 이루어 주시며 주님 닮아가는 삶, 주님 쫓아가는 삶, 주님 그 좁은 길 함께 걸어가는 삶 살 수 있도록 주님 도와 주시옵소서. 주님 찬송합니다. 아버지, 영광 받으시며 높임을 받으시옵소서. 주님 감사하고 찬양합니다. 영광을 받으시며 높임 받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에 감사드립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로 하나님의 분노와 진노를 우리에게서 거두시고 돌이켜 주셨으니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 우리로 온전한 구원을 얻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제 사는 날 동안에 매 순간, 매 시간, 매 분초마다 하나님만 의지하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우리에게 온전한 회복이 일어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모든 영광 주님께만 올려드립니다. 이 땅에 회복을 일으켜 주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